네, 오늘 아침 최고의 선택, 동네방네 신문 읽어주는 기자 동방신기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어, 또 월요일입니다. 아, 여러분 아마 아침에 일어나셔서 아, 월요일이다, 정말 출근하기 싫다 이러신 분들 많으실 테지만 그래도 올해가 또 얼마 안 남은 만큼 끝까지 한번 활기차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경제, 어, 심-, 지면을 분석하면서 저희도 한번 열심히 오늘 또 하루 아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아주경제에는 어떤 기사가 실렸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경제 일면에는 다음에 기사가 실렸습니다. 어, 공급 줄고 규제 강화, 삼십 대 주택 소유율 뚝. 네, 주택 관련된 기사였는데요. 어, 시, 이제 지난 시월 십오일에 정부에서 주택 이제 대책을 발표했죠. 그 이후로 이제 여야가 아주 치열하게 이제 정책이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 아니다, 이건 좀 잘못된 정책이, 정책이다, 이렇게 주고받고 하고 있는데, 이제 이 기사는 이제 삼십 대 주택 소유율이 조금 떨어졌다라는 기사입니다. 간단하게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어, 부동산 정책으로 실수요자의 주거 사다리가 흔들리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특히 최근 주택 공급 부족 심화와 전세 월세화로 청년 세대 주거의 양적 질적 하락이 가시화되는 양상이라고 합니다. 어, 이 부분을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초 국내 삼십 대 가구의 주택 소유율은 삼십육 퍼센트를 기록해 전년 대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사십이 퍼센트를 넘겼던 것하고 비교하면은 이제 육 포, 육 퍼센트포인트 넘게 줄어든 것인데요. 어, 이십 대 이하 주택 소유율도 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해 전년 대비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부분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내 삼십 대 가구의 주택 소유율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에 그쳤는데 십 년 전과 비교해 구 년 만에, 아, 구 년 전과 비교해 칠 점 오 퍼센트포인트 줄었네요. 어, 이제 정부의 부동산 정책, 지금까지 뭐 윤, 문재인 정부, 윤석열 정부, 이제 이재명 정부까지 이제 세 개 정부를 지나왔지만 칠 퍼센트, 칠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줄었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국제기구들 역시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의도치 않은 부작용을 낳고 있다고 경고했다고 합니다. 오이시디는 한국의 특정 부동산 대책들이 고액 자산가들을 제외한 나머지 계층의 양질의 주택 접근권, 접근권을 제한한다며 꼬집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는 공급 위축으로 집값이 상승하고 임대료 등 주거 부담도 확대되는 추세라며 서울 도심 등에 대한 임대 공급 확대와 더불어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 현실화와 용적률 상향 등 규제 완화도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이제 부동산 정, 부동산 정책을 두고서 늘 정부가 바뀔 때마다 굉장히 왈가왈부하는데, 특히 문재인 정부 당시 부동산 집값이 굉장히 오르면서 어떻게 보면은 문재인 정부가 이제 정권 이제 재창출에 좀 실패했던 이유가 아마 이 전문가들은 하나로 그 부동산을 꼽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제 정권이 바뀌는 그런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가지는 부동산 문제인데요. 어, 이십 대, 삼십 대, 물론 제 주변엔 이십 대, 삼십 대 중에 주택 소유율이, 주택 소유한, 어, 주변 사람들이 있냐라고 따졌을 땐 예전부터 크게 못 보긴 했습니다만, 어, 아마 그 영향이 뭐 다양한 영향도 있을 겁니다. 뭐 부동산 정책이 될 수도 있겠지만, 뭐 결혼 연령도 향상되고 있고, 근데 이게 전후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우리 국민 대다수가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좀 하루빨리 시급히 좀 알맞는 정책을 통해서, 어, 서민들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 부동산 정책, 어, 양질의 정책이 좀 나와줬으면 합니다. 다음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사는 네, 청와대가 이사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제목은 내년부터 다시 청와대 시대 삼 년 칠 개월 만에 복귀. 어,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면서 용산으로 넘어갔었죠. 이제 근데 윤석열 정부가 이제 윤 대통령이 탄핵된 이후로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고서 후보 시절부터 청와대로 돌아가겠다, 또 청와대로 돌아갔다가 잠정적으로 세종으로 가겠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한 바 있는데요. 그 어떻게 보면 공약 이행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청와대로 이사한다는 소식 전해드리며 기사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년 칠 개월 동안 대통령 집무실로 사용된 용산 대통령실이 이번 주 기존 청와대로 자리를 옮깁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내년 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국정 업무를 청와대에서 진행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어, 강훈식 대통령실 비서실장은 지난 칠 일 대통령실 육 개월 성과간담회에서 대통령실은 용산시대를 뒤로 하고 대통령이 원래 있어야 할 곳인 청와대로 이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난 삼 일부터 이제 이사를 시작했다며 일반적인 업무 시설이 이달 중순에 순차적으로 이사가 완료되면 크리스마스쯤이면 이사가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했는데요. 어, 기존 국방부 청사를 사용한 지 이제 삼 년 칠 개월 만입니다. 이제 청와대 이전 후 대통령, 이 대통령은 기존의 본관에서 직무를 본다? 볼까라는 예상이 있었는데 일단은 여민관의 집무실을 마련할 방침이고 본관은, 어, 이 대통령이 뭐 국빈을 맞이한다던가 그런 좀 특별한 행사 있을 때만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여민관에 삼 실장의 사무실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주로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다만 이 대통령의 의지에 따라 임기 내 직무가 청와대에서 다시 세종으로 이전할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 역시, 어, 청와대에 잠깐 있다가 퇴임식을 세종에서 할 것 같다라고 여러 차례, 여러 차례 이야기했다며, 어, 세종 집무실은 더 서둘러야 할 것 같다. 건립 일정을 당겨달라고 또 당부를 했습니다. 어, 이제 윤 대통령이 이제 용산 대통령이다, 용산 짱이다라고 불리는 시절이 있었는데요. 어, 아무래도 청와대가 아닌 용산에서 좀 안 좋은 기억들이 있었죠. 최근에 뭐 계엄도 거기서 일어났었고 이제 윤 대통령과 계엄 청산의 이제 일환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일단은 청와대로 옮기는 것 같습니다. 근데 청와대가 어, 또 해결해야 할 문제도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보안 문제. 청와대가 개방이 되면서 보안적으로 괜찮냐는 우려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은 일단 집무실도 여민관으로 옮기고, 왜냐하면 여민관은 공개가 된 적이 없기 때문에 여민관으로 옮겨서 직무를 보고, 어, 또 특히 대통령 관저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이제 한남동에서 출퇴근을 하면서 좀 보안 시설을 더 갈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정적으로는 이제 세종으로 가서 세종에서 임기를 마무리하겠다라는 미래 계획까지 밝혔습니다. 다시 청와대 시대입니다. 어, 대통령이 어디서 근무하든, 어, 아무래도 대한민국의 이제 미래와 안위를 위해서 좀 힘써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보며 다음 기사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기사는 해당 기사입니다. 네, 여야 성탄 전날까지 필리버스터 격돌. 네, 국회에서 지금 임시회가 열려 있죠. 본회의가 이제 마무리되고 바로 민주당에서 임시회를 소집을 했는데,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당이 통과시키고자 하는 법안을 막고자 필리버스터를 또 추진한다고 합니다. 기사 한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여야가 연말 국회에서 다시 필리버스터 정국에 돌입합니다. 민주당이 이제 허위 조작 정보 근절법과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 처리를 강행하려고 하자 국민의힘이 이를 악법으로 규정하고 필리버스터로 맞설 방침이라고 하는데요. 민주당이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 임시국회 본회의를 열어 정보통신망 개정안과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을 순차적으로 처리할 계획이라고 하, 하자 국민의힘이 모든 쟁점 법안에 대해 필리버스터를 예고하면서 민주당은 필리버스터 강제 종결 방식을 통해 하루에 한 건씩 법안을 처리하는 살라미 전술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이 통과시키려고 하는 법안 첫 번째로는 이제 허위 정보에 대해서 최대 다섯 배까지 징벌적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도록 하는 정보통신망법 개정안을 이제 상부를 했고요. 두 번째로는 내란전담 재판부 설치법에 위헌 논란이 제기되자 이제 의원총회를 거쳐서 수정안을 마련해서 이 수정안을 어 이제 통과시킨다는 방침입니다. 수정안에는 이제 이심부터 설치를 하고 전담판사 후보를 외부 인사가 아닌 법원 내부에서 추천토록 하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이것을 민주당이 사법 파괴를 하고 국민 입틀막을 하고 있다고 규정하고 필리버스터를 추진하겠다고 하는데, 어 이제 연말까지 이렇게 필리버스터로 여야가 맞서고 있습니다. 근데 여야의 대치 정국은 새해에도 이어질 전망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법 왜곡 제어 신설과 법원 조직법 개정 등의 처리를 예고하면서 이제 모든 법안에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를 걸 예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국민의힘의 필리버스터, 어 이제 민주당은 이십, 이제 현재 법안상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은 어, 국회 과반수 동의를 할 시 이제 필리버스터를 종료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건만 등록을 해뒀다가 필리버스터가 끝나면은 필리버스터 이십사 시간 후에 종료시키고 통과시키고 다시, 어, 또 한 건을 상정을 하면은 국민의힘이 이십사 시간 필리버스터를 하고 통과시키고 이렇게 하겠다는 방침인 것 같은데요. 어, 물론 필리버스터가 이제 무조건 토론을 통해서 좀 평화적인 방법으로 과거 막 몸싸움하고 뭐 빠루 나오고 이런 이랬던 시절이 아닌 이제 좀 건강하게 하자라는 취지로 이렇게 나온 건데요. 근데 아무래도 좀 여야가 이렇게 협치를 통해서 법안을 통과시키고 좀 타협을 통해서 이런 모습을 국민들이 더 원해하지 않을까. 사실 지난번 필리버스터에서도 좀 굉장히 좀 소란스러운 면모들이 있었죠. 뭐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우원식 의원이, 우원식 의장이 이제 발언을 이제 제지하자 무선 마이크까지 이제 들고 와가지고 또 그거 가지고 또 막 이런저런 얘기가 있었는데 좀 그런 모습들 말고 국회에서 좀 협치를 통해서 좀 시급한 법안들 처리해주고 또 여당은 야당의 목소리를 좀 들어주고 야당도 역시 어쨌든 국민들이 선택한 그 의석이다 보니까 여당과 좀 협치를 하면서 좀 그런 모습들을 국민들이 원해하지 않을까라는 좀 제, 어, 간단한 좀 사견을 붙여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기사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 한 잔 먹고 마지막 기사는 이제 다음 기사입니다. 기사 제목 그렇습니다. 트럼프 쏙 빠진 엡스타인 파일 미 법무부 공개 하루 만에 삭제. 어, 제프리 엡스타인 관련된 파일이 이제 미국 법무부에서 공개한 지 하루 만에 돌연 삭제가 됐습니다. 일부 자료가 삭제가 됐습니다. 네, 기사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 법무부가 미성년자 성착취범 어, 제프리 엡스타인 관련 파일을 공개한 지 하루 만에 일부를 삭제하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삭제된 자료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사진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제 트럼프와 엡스타인, 엡스타인 간 친분을 둘러싼 의혹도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다는 평가가 나오는데요. 좀 더 크게 보겠습니다. 네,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이제 미 법무부는 지난 십구일 이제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서 엡스타인 수사 관련 파일을 공개했는데 하루 만에 트럼프 대통령 사진이 포함된 문서를 포함한 파일 열여섯 건이 삭제됐습니다. 문제가 된 사진은 엡스타인이 맨해튼 자택에서 사용했던 가구를 촬영한 것이며 트럼프 대통령 모습이 담긴 사진도 확인됐습니다. 이 가운데, 어, 십여 건은 여성 나체가 포함된 예술품이나 사진이었다고 합니다. 이제 미국 민주당에서는 이제 공세를 펼쳤습니다. 이들은 법, 그 미국 법무부 장관 팸 본디 법무부 장관을 향해 무엇이 은폐되고 있냐며 미국 대중은 투명성이 필요하다고 비판했는데요. 다만 미 법무부는, 어, 공식적으로 삭제 이유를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냥 단순히 추가 정보를 입수하는 과정에서 신중을 기하기 위해 이제, 어, 삭제를 했다라는 식으로 내용을 해, 설명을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별도의 입장을 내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특히 일 차로 공개된 문서에는 트럼프 대통령 관련 내용이 없어서 형평성 논란이 제기됐고 오히려 빌 클린턴 대통령의 여러 사진들이 이제 공개가 됐는데요. 이에 빌 클린턴 대통령 측은 트럼프 대통령 측을 겨냥해, 어, 앞으로 벌어질 일에서 혹은 영원히 숨기려는 사안들에서 자신들을 보호하려는 것이라고 보호했습니다.
법무부는 어, 트럼프를 좀 감싸려는 그런 의혹들에 대해 부인을 했는데요. 어, 토드 블랜치 차관은 에이비씨 방송, 저희하고 이름이 똑같네요. 에이비씨 방송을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처음부터 공개 가능한 모든 파일은 공개돼야 한다고 분명히 말해왔고 우리도 정확히 그렇게 하고 있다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이렇게 논란이 있었던 엡스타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도 붙여져 있는데, 엡스타인은 억만장자 출신인 어, 억만장자 경제인이었는데요. 자택과 별장 등에서 미성년자 수십 명을 비롯해 여성 다수를 상대로 성범죄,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혐의로 체포된 뒤 이천십구 년 감옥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바 있습니다. 자, 엡스타인 파일이 공개됐습니다. 엡스타인 파일, 네, 지금 사진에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엡스타인 파일이 공개됐는데, 어, 이전부터 트럼프와 엡스타인이 무슨 관계냐라는 좀 의혹들이 제기됐습니다. 이천사 년 트럼프가 진행자로 있었던 한 쇼에 엡스타인이 나오자 트럼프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나, 그, 이, 이 사람은 정말 이 여성을 좋아한다. 특히 좀 젊은 여성을 좋아한다. 이런 말까지 농담을 던졌었는데, 엡스타인이 이렇게 미성년자 성착취 논란이 일자 이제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아, 그럼 트럼프가 이미 알고 있었던 거 아니냐. 특히 그 정도로 알고 있을 정도면 친분이 있다는 건데 트럼프랑 엡스타인이랑 도대체 무슨 관계냐 막 이러면서 비판을 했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좀 파일들에서는 오히려 트럼프와 엡스타인보다 엡스타인과 빌 클린턴이 좀 친분이 있었다라고 좀, 어, 오해, 오해라고 해야 될까요? 생각을 하, 할 수 있을 그런 사진들이 공개되자 이제 미국에서는, 미국 주요 언론에서는 아, 트럼프 사진을 이렇게 공개적으로 빼고 또 일부 사진들이 있었지만 돌연 삭제된 것은 좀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또 그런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네, 대통령은 어쨌든 좀 이런 부분에서 자유로, 자유로워야 할 텐데 트럼프 대통령이 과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또 헤쳐나갈지 관심이 또 쏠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기사 네 개 오늘 만나봤습니다. 네, 다음 소식 전해드리며 저희는 내일도 또 다양한 소식들과 함께 하루 아침 시작해보겠다고 말씀드리며 오늘은 이만 여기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